아멘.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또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되는 신앙의 실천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교리 부분을 전반부에 다루었는데 후반부는 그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바울 사도를 통해서 로마 교회 그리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어, 실제적으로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많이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뭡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편지는 우리가 로마에 있는 성도, 자체적으로 어, 교회를 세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유대교, 그러니까 유대를 배경으로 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다가 나중에 유대인들이 쫓겨나면서 이제 헬라파, 헬라 문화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교회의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교 사람들이, 유대교 배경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은 뭘 중요하게 여깁니까? 비록 믿음을 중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여전히 율법 중심의 사고를 갖고 있었습니다. 율법 중심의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헬라파, 그 당시에 그 이방 세계에서 그리스도를 믿었던 사람들은 어떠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 얻는 구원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율법보다는 자유로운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읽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어떤 구체적인 문제가 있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아멘. 자, 당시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다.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하는 것은 그 성구, 율법 자체에 얽매이는 거죠. 문구, 우리가 율법이나 아니 절기나 이 부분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하는 부분들. 우리도 그러잖아요. 어떤 부분들은 그냥 모든 것에 믿음에 자유로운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하나하나가 우리가 다 지켜야 된다. 이것을 좀 어긋나면 거기에 우리가 좀 망설여지고 좀 그 부분들을 함께 행동하지, 잘 행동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고 믿음이 좀 자유로운 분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냐 하면 제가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어, 어, 로마에 있는 시내에 보면 시장이 있는데 그곳에는 물건들이, 물건들을 내다 팔게 되는데 그 물건들 가운데 우상에게 바쳤던 어, 제물들이 시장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상에게 전에 우상에게 바쳤는데 뭐 그쪽 우, 어, 이방 제사장들이 그것을 시장에 파는 거죠. 그러면 우리 값싸게 나온 게 있어요. 좋은 제품인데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이것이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이었다가 어, 시장에 나온 제, 물건이에요. 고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이것들은 우상에게 드려진 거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가까이에서는 안 돼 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 괜찮아. 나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여서 이것은 우리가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 단순히 음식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다 나름대로의 자기의 주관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서로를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사다 먹는다고 해서 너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먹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도 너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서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믿음에 있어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그것조차도 정말 하나하나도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어서 꺼려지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이것도 먹지 못하느냐고 채소만 먹느냐고 서로를 비판하지 말아라. 또 먹는다고 너는 이방인과 가까이 하는 이방의 제물을 먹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것이 당시 로마 교회의 모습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많이 나타나는 문제라고 하는 거죠. 옛날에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 장로님이나 우리 권사님, 예, 예전에는 우리가 교회당에 뭐 좌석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어떻게 예배 드렸습니까? 마루바닥에서 예배를 드렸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마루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의자가 들어오면서 교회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우리도 기억해 보면 마룻바닥에 정말 방석을 깔고 앉아서 정말 무릎을 꿇고 드렸던 그 마음, 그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이게 예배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 드리니까. 근데 이제 의자가 들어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지 않고 앉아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지 못하는 거다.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 드려야 되는데 편하게 예배 드리는 거다 해서 그것을 반대하는 경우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당시에 다른 어떤 복음 가지고 싸운 게 아니라 다툰 게 아니라 교회에서 이제 추세가 이제 의자를 들여놓는 추세였기 때문에 무릎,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마루에서 예배 드리는 상황에서 이제 의자를 들여놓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마루에서 예배 드리자, 의자 놓고 예배 드리자라고 하는 이것 가지고 싸우게 되었다는 거죠. 물론 그것도 의미가 있는 뭐 논쟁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게 복음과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당시에는 마루가 더 신앙적이다, 아니다, 그건 상관없다, 의자여도 괜찮다라고 하는 주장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각자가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거 가지고 서로 공동체가 나뉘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 내용은 다를지라도 우리 공동체, 그러니까 모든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여러 가지 복음의 진리와 상관없이 어, 복음의 진리 가지고 싸우면 그래도 괜찮잖아요. 그런데 복음의 진리와 상관없이 우리가 때로는 다투어서 나누어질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피피티에도 제가 적어놨습니다. 공동체가 다투고 깨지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정말 본질적인 이유 가지고 다투는 게 아니라 비본질적인 이유 가지고 서로의 주장을 가지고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나 서로 서로에게 등을 돌릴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물론 우리가 같은 의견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모두가 다 모이면 좋겠지만 우리가 다양한 가치와 다양한 생각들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우리가 한마음으로 드리긴 하지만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었지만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할 때 우리가 물론 이왕이면 다홍치마에서 다 한마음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견은 다를지라도 의견은 다른 것 때문에 우리가 나뉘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공동체는 사람, 어떤 사람의 의견은 반대할지라도 그 사람 자체를 거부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용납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타인의 주장이 나와 다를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존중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존중해 준다고 하는 것은 인정하라는, 뭔가 그것을 받아들이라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 어떤 입장이 있는 것에 대해서 존중한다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진리를 수호하고 죄를 끊는 데는 앞장서는 공동체. 그러잖아요. 진리를, 우리 복음의 진리를 지키고 우리가 죄를 끊어내는 공동체여야 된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는 힘써야 되는 공동체여야 된다. 그러나 의견 대립으로 서로 등을 돌리거나 나뉘어서는 안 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교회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 믿음의 연합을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의견이 똑같아서 믿음의 연합을 이룬 것이 아니라 서로 믿음 안에서는 하나이지만 의견이 서로 다를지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를 이루는 것. 그래서 사회에서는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다 보여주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이 모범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또한 이 공동체에서 그 모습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그런 어떤 다툼이 있었을 때 그것을 아우를 수 있는 믿음의, 공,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 우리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을 용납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의견을 다르게 생각하는 그 사람의 하나님이기도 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자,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납해야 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만약 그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면, 그러니까 만약 여기에 보게 되면 누구에게 있어요? 바로 주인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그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예요. 물론 우리가 정말 잘못된 죄의 길로 갔을 때는 분명히 우리가 바로 잡아줘야 돼요. 그렇지만 의견이 서로 나뉘어지게 될 때 그 부분은 만약 나는 옳다고 내 주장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내 주장을 서로 옳다고 주장해도 사실은 의견을 굽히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기도 우리의 주인이기도 하지만 바로 나와 의견이 다른 다른 그리스도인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서로 존중해주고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한 이것을 연합하기 위해서 받아들여야 될 믿음의 자세가 뭐냐? 신앙 양심에 맡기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복음에 대한 이해에 대한 겁니다. 견해에 대한 겁니다. 자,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절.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어, 복음이 들어서기 전에 유대교 전통에서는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안식일인데, 그러니까 그, 그들은 우리가 말하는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보다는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겨요. 지금도 뭐 안식일교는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지만 본인들은 성경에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는 분도 있잖아요. 어, 어찌됐건 뭐 근데 그 부분 그것 자체가 우리가 그것이 만약 차이 나서 우리가 구별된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다른 어떤 교리들이 여러 가지 이단적인 경향이 있어서 우리가 어, 어, 그분들을 멀리하긴 하지만, 그러나 안식일을 지킨다, 주일을 지킨다, 이것 자체가 우리가 구원의 진리와는 우리가 어, 구원의 진리, 이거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은 이날을, 어떤 사람은 저날보다 귀하게 여기고 또한 어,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대한 이해에서 동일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런 사소한 것 가지고는 우리가 양심에 맡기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다시 말하면 유대교 배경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또한 안식일을 또한 절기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네, 첫, 첫, 어, 첫날, 그러니까 첫 달의 첫날, 또한 안식일, 또한 절기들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지만 헬라파 배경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보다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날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어떤 사람은 그 안에서 자유로울 때 우리가 그것은 신앙에, 이게 복음에 벗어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신앙의 양심에 맡기라고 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게 되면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그거 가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서로 나뉘어져서 비판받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정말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것은 장래일의 그림자일 뿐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 앞절에 있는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피피티에 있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셨다. 율법을 지우셨다는 거죠. 율법으로 얻는 구원의 모든 것들을 다 지우셨어요. 그리고 십자가로 승리하셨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이 부분을 다 제하셨기 때문에 이것 가지고 서로 나뉘어져서는 안 된다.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을 믿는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은 그래도 율법에 여전히 중심을 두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다고 한다면 이것 가지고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법조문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다 지우셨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뭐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이 모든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가 신앙 양심에 맡긴다 하더라도 이것을 위해서 목적과 동기와 목적이 순수해야 되는데 그것의 중심이 뭐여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는 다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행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 가운데서도 그러면 다, 다, 다 되는 것이냐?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 가운데 이 모든 것의 동기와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된다. 자, 그 내용이 육 절과 팔 절 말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자, 우리가 신앙의 양심에 맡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것의 가장 중요한 동기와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그게 뭐여야 돼요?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이어야 된다. 내, 나를 주장하기 위해서 내 신앙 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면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우리가 리트머스 종이를 통과한다면 우리가 신앙 양심에 따라 행할 수 있어야 된다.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섬기는데, 제가 목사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나를 높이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 주님을 위한 것이냐. 우리의 모든 봉사와 헌신도 우리가 교회를 위한 것인데 정말 주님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속된 말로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 교회만을 위한 것이냐는 것은 또 다른 거예요. 우리가 내 사업을 위하는 것처럼 때로는 교회가 우리 교회라고 하는 부분이 내 사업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교회를 섬기는 건 너무도 귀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섬기는 것이 주님을 위하는 것이 돼야 되는데 교회조차도 때로는 이것이 우상이 되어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봉사와 헌신을 우리가 주님을 위한 것이냐라고 하는 리트머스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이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나를 높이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내 생각을 만족하기 위한 것이냐 내 신앙을 만족하기 위한 것인가를 우리가 돌아보아야 된다. 이 말씀이 구 절에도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자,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죽으셨다 부활하셨어요. 나의 고백이 뭡니까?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신다. 구주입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구원자가 되신다. 이 말은 단순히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는 똑같이 동일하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이제 어떻게 해요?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건 뭐예요? 나를 위해 살지 않는 거예요. 말하, 말하면, 말하자면 우리는 다 나를 위해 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궁극적으로 보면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세상 사람은 여전히 자기가 중심이잖아요. 근데 여전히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지만 저희도 원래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나를 내려놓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 자아를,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 내가 경험들을 내가 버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모든 것을 내가 주님을 위한 것인가를, 아니면 나를 내 자아를 위해 내가 살고 있는가를 내가 끊임없이 우리가 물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도 중요한 말씀. 저는 이 말씀이 저는 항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피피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어, 그래서 유기성 목사님의, 이전에 뭐 은퇴하셨지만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은 어, 그 우리가 세미나도 저도 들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나는 죽고 항상 예수님이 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 제가 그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마다 어, 많이 찔릴 때가 있어요. 아, 저렇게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지만 그게 믿음의 정답 같아요. 어, 항상 끊임없이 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실은요, 우리가 어, 순간 놓치게 되면 내 자아는 끊임없이 우리의 죽순처럼 올라와요. 그러니까 뭐 뭡니까? 나무가, 대나무가 어, 다 잘라버려도 죽은 것 같지만 비가 오면 죽순이 막 올라오잖아요. 이게 내 자아가 그래요. 죽은 것 같은데, 내 자아가 죽은 것 같은데 사실은 내 자아는 여전히 있어요. 조금만 기회가 주어지면, 방심하게 되면 우리가 이 비집고 올라와요. 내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지만 수십 년 신앙생활 했지만 여전히 내 자아가 대나무 죽순처럼 올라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인식하고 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 되고자 하는 이 욕망이 꿈틀거립니다.
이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앞에 못 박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인 되지 않도록, 내가 주인 되어서 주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도록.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정말 베드로만큼 주님을 잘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 베드로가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의 갈 길, 십자가 길을 막는 사람이 베드로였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모습도 그러할 때가 있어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 항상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길을 막지 않도록, 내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실 수 있도록 늘 끊임없이 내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서로를 용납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아까도 말씀해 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과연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누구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판단은 주님께 맡기라고 하는 말씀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너무도 무서운 말이죠. 무서운 말이에요. 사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어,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형제의 눈, 눈에 있는 잠시 그 티끌을 우리가 보기 보고 보, 보고 비판하기보다 먼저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보라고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그런데 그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고 하는 부분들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물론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내가 판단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판단자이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 때로는 우리가 생각이 분명합니다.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항상 우리가 비춰보는 거죠. 하나님이 이 영혼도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이 영혼을 어, 대하실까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가 좀 더 어, 그 영혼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늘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형제를 판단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 위하여, 오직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을 판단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판단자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겸손하게 서로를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특별히 사순절 기간입니다.
어, 나만 십자가 은혜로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 나와 의견이 다른 상대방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지금 나와 의견이 다를지라도 우리가 그 사람까지도 함께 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섬긴다고 하지만 내가 여전히 주님의 앞길을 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자아를 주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시고, 남을 판단했던 것으로 나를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요 우리의 심판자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겸손하게 아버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 자신의 허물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절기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벗어버리지 못한 옛 습관들을 벗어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습이 점점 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모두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